경험이 다르다. 실력이 다르다. 기호 1번 소사댁 김상희.
안녕하세요. 소사댁 김상희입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 철도가 바로 경인전철입니다. 지난 100년 동안 우리에게 많은 편리함도 줬지만 우리 도시를 남북으로 갈라놓은 주범입니다. 도심을 단절시키는 철도는 도시를 기형적으로 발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람과 교통과 돈의 흐름이 끊어지고 경제권을 분리시켰습니다. 철로변의 지역경제가 위축되는 악순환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진짜 땅속으로 묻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예결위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경인전철 지하화 사업이 드디어 물꼬를 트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미온적이었던 국토부도 입장을 바꿔서 이제 올해부터 10억 원으로 연구 용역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철로가 지하로 들어가면 바로 이 땅에 공원, 도서관, 체육시설, 주차장을 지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사업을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2014년 국토부가 발표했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교통정체가 심한 지역이 정말 애석하게도 우리 부천 소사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도로가 바로 경인국도인데요. 이 경인국도의 정체가 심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철도 지하화에 더해서 동시에 제2 경인국도를 지하로 건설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슈퍼 BRT를 넣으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신호대기도 받을 필요 없이 부천에서 서울까지 빠르게 이동하는 버스입니다. 부천 소사의 가치가 2배, 3배 더 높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 소사댁이 꼭 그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경험이 다르다. 실력이 다르다. 기호 1번 소사댁 김상희.